네, 그럼 저희 먼저 첫 번째 종목부터 보겠습니다. 리가켐바이오인데 오늘 장에서 좀 하락이 나왔습니다. 증권가에서는 지금 바이오 플랫폼 기업들이 조정 시기에 들어갔다 이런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요. 전문가님, 조정이 나온 지금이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일까요?
아주 절호의 찬스라고 저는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고요.
네.
리가켐바이오는 저는 개인적으로 비싸서 좀 못 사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에 이렇게 조정이 나와줘서 정말 thank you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지금 리가켐바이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조정이 좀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아, 이걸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라고 생각하실 건데 오히려 지금 자리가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바로 모멘텀도 있어요. ESMO 학회에서 세 건의 이제 포스터를 발표합니다. ESMO 학회가 언제 진행이 되냐? 내일부터 진행돼요. 17일부터 20일까지 진행이 되고 여기서 HER2, ADC, 뭐 LCB 14 글로벌 임상 1상 결과를 발표하고요. 신규 공개가 되는 뭐 LN 4305, LN 4311 관련된 내용들이 전임상 결과 발표가 됩니다. 이게 best in class 최고의 결과를 가지고 나오는 이 best in class 가능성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 시장의 조정과 바이오 섹터의 조정이 같이 나오면서 차익 실현이 좀 나왔는데 오히려 우리가 이걸 매수 기회로 생각을 하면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바라봐야 하는 종목 중에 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리가켐바이오가 계속 꾸준하게 잘 올라왔어요. 꾸준하게 잘 올라오다가 뭐 이 라인들은 지켜주겠지 많이들 생각을 했을 겁니다. 근데 오늘 오히려 대금이 좀 나오면서 투매가 강하게 나왔다. 강하게 나왔지만 지금 투매가 나온 구간들이 딱 여기에요. 지금 그 밑에 매물대 라인들이 딱 이렇게 지지 라인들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이제 충분하고 탄탄하게 매물대 지지 라인이 형성돼 있고 뭐 1년 장기 평선 그리고 6개월 장기 평선이 단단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반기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 지금 파월이 이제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얘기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올해 한 2회 그리고 내년까지 뭐 1회, 2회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바이오 섹터를 주목해 봐야 되고 우리가 오히려 이런 구간들을 저가 매수 기회로 좀 공략을 충분히 해볼 만하고 내일 모멘텀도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리가켐바이오 넣어두시고 꼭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